이공이이 서울과고 이 학기 기말고사 서술형 사 번 문제 풀이입니다. 다음은 디엔에이 복제와 관련된 실험 내용이다. 가번에 야생형 대장균을 방사능을 띈 디엔티피, 디엔에이 복제할 때, 어, 뉴클레오타이드죠. 어, 재료가 되겠죠. 됐죠? 있는 배지에서 십오 초, 육십 초, 백이십 초 동안 각각 배양한다. 됐죠? 배양한 대장균에서 디엔에이를 추출하고요. 나의 다번에 변성시킨 후에 단일 가닥으로 유지시키고 밀도 구배 원심 분리를 수행한다. 자, 이 말은요, 디엔에이 가닥이 복제가 많이 돼서 커질수록, 그죠? 무거워질수록 더 아래로 가 있겠죠. 즉 시간이 십오, 육십, 백이십 갈수록 원심 분리가 위에서부터 점점 멀어지겠죠. 됐죠? 그렇게 원심분리 시험관의 위치에 따른 디엔에이 단편을 방사선량을 측정한다. 그럼 방사선량 갖다가, 그죠? 됐죠? 어, 측정할 수 있겠죠. 그죠? 방사선량이 많이 나오면 그만큼, 어, 그 절편이 많은 거죠. 그죠? 됐죠? 되겠죠? 그 다음 야생형 대장균 대신에 단백질 X의 기능이 상실된, 됐죠? 돌연변이 대장균을, 어, 똑같이 실험을 한다. 갑시다. 자, 일단 체크할게요. 자, 기역은요, 야생형이고요. 니은 돌연변입니다. 됐죠? 지금 딱 봤을 때 특히 요 가운데 쪽에 좀 차이가 나네요. 가운데 쪽에, 그죠? 어, 좀 차이가 납니다. 많이. 됐죠? 앞쪽과 뒤쪽은 좀 비슷하고 뒤쪽은 거의 같고, 뭐 C쪽은 사실 거의 같죠. 그죠? 거의 같고요. 됐죠? A쪽과 살짝 일부 차이가 있긴 한데, 그죠? 특히 이제 B쪽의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됐죠? 그 다음에 Y축이 이제 방사선량이고, 어, 이게 클수록 그만큼 많이 측정됐다 생각하면 되죠. 그 절편이 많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원심분리 시험관에서의 거리네, 거리. 자, 거리가 멀수록, 그죠? 저 이쪽으로 갈수록, 됐죠? 그만큼 더 무거운 게 발견되겠죠. 그죠? 시간이 이렇게 지날수록, 시간이 십오에서 육십, 백이십 갈수록 그만큼 멀어지는 것들이 많아져야지, 일반적으로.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죠? 확실히 좀 차이가 보이죠? 돌연변이 같은 경우는 백이십 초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메뉴에 있다. 그죠? 됐죠? 맨 왼쪽에 A쪽에 있다. 그죠? 어, 되게, 되게 짧은 단편이죠. 짧은 단편. 되겠죠? 괜찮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야생형 같은 경우는 중간에 주로 위치하, 위치하지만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그죠? 이렇게, 어, 뒤쪽에 가 있다. 그죠? 이렇게 가 있죠. 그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좀 보시고요. 개략적으로. 됐죠? 자, 문제를 풉니다. 자, 기역 니은의 A, B 위치에서의 실험 결과를 비교 분석하고 X는 무엇인지 X의 역할을 어, 포함해서 서술하시오. 어, X에 뭔가 돌연변이가 일어났으니까, 그죠? 됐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야생형 같은 경우는 주로 가운데 몰려있던 것이 이쪽에, 그죠? 되겠죠? 이쪽에 좀 몰려있던 것이 될까요? 그 다음에 돌연변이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오른쪽에 어, 몰리게 되는 거죠. 뭔가 문제가 있는 거지, 지금. 그죠? 뭔가, 그죠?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서술하고요. 됐죠? 단, 단. 자, X는 중합효소 쓰리, ligase, 어, topoisomerase. 자, 중합효소 쓰리는 뭐 복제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Ligase, 어, 연결해서죠. 연결해서. 자, topoisomerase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Supercoiling 방지한다고 쌤이 수업 시간에 많이 강조했죠. 머리 꼬는 것처럼, 그죠? 됐죠? 머리 꼬면서 아래쪽에 쭉 당기면 반대쪽에서 막 심하게 더 꼬인다 그랬죠. 그런 걸 supercoiling이라고 했죠. 어, 그런 거 방지하는 거. 됐죠? 그런 효소. 됐습니다. 그러면 요 내용들을 꼼꼼하게 쌤이 예쁘게 다 정리를 하면 좋겠는데, 정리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쌤이 말로 정리하면서 정리 잘 안 되니까요. 됐죠? 답안지를 보면서, 어, 해설지를 보면서 거기에 맞게 연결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자, 뭐라고 나왔냐면요. 볼게요. 여기 학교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한 어, 답안 해설지입니다. 에이씨 중에는 A에서, 그죠? 가장 짧은 거, B에서 중간 길이, 됐죠? C에서 긴 길이. 당연하겠죠. 볼게요. A 쪽은요, 여기, B 쪽은, 어, C 쪽은 이렇게, 그죠? A 쪽, B 쪽, C 쪽. 그만큼 시간이 어, 많이 갔네요. 거리가 많이 갔네요. 그죠? 거리가 많이 갔다는 얘기는요. 그죠? 거리가 갔다는 얘기는요. 원심분리가 이렇게 있으면요. 여기서부터 더, 더, 더 간 거죠. 밀도가 클수록, 그죠? 더 아래로 갔겠죠. 그죠? 즉, C 쪽이 어, 가장 긴 절편이 있는 거지. 그죠? 그래서 A 가장 짧은 거, B는 중간, C가 제일 긴 게 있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 기역에서는 갑니다. 자, 야생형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중간 길이 디엔에이 절편수가 늘어나고, 자, 볼까요? 어, 중간, 그렇죠. 어, 중간 게 맞네요. 이쪽이 좀 많다는 얘기죠. 되겠죠? 계속합니다. 자, 그 다음 가장 짧은 디엔에이 절편의 수는 십오에서 육십 초 사이에서는 시간이 증가할수록 증가하지만 백이십 이후에는 감소한다. 자, 볼까요? 볼까요? 앞쪽은 좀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좀 증가했습니다. 그죠? 됐죠? 앞쪽은 좀 증가했어요. 됐죠? 이렇게? 됐죠? 네, 뒤쪽 갈수록 감소하죠. 감소. 감소입니다. 이렇게. 그죠? 되겠죠? 이 말인 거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는 초반에는, 자, 초반에는, 자, 지금 뭐라 했냐면, 십오 초, 육십 초 사이에서는요, 그죠? 증가했다 그랬지, 짧은 게. 음, 짧은 건 일단, 뭐, 선도가닥, 지연가닥, 지연가닥에서 오카자키 절편수가 늘었겠죠. 어, 이거 증가하겠다, 그죠? 근데 시간 지나니까, ligase에서, ligase 연결되면서 중간께 늘었다고. 그죠? 어, 좋네요. 그죠? 괜찮죠? 이렇게 분석해주면 되고요.
반면 니은에서는, 자, 갑니다. 중간 길이 절편의 수는요, 시간 지날수록 거의 증가하지 않는 반면 가장 짧은 거는 증가한다. 자, 볼게요. 중간 길이 거는요, 여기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의 바닥에 있죠. 그죠? 그죠? 짧은 건 앞에 아, 많이 늘었죠. 많이 늘었죠. 요겁니다. 되겠죠? 갈게요. 자, 그러면 니은에서는요, 중간 길이는 증가하지 않는데 짧은 거는 증가했대요. 이 얘기는 연결이 안 됐다는 얘기네. 연결이. 그죠? 연결이 돼야 중간길이 되는 거잖아. 그죠? 연결한 효소 이름이 ligase. 그죠? 이는요, 오카자키 절편이 연결되지 않았다. 그렇죠. 따라서 X는 뭐라고? Ligase. 연결효소라고요. 되겠죠? 괜찮죠? 그죠? 됐습니다. 자, 계속 마무리 갑니다. 이제 가장 긴 디엔에이 절편에 있는 C에서의 결과는, 자, C 봅시다. 이쪽, 이쪽, 그죠? 이쪽. 거의 비슷하죠? 그죠? 비슷합니다. 갑니다. 기역, 니은의 차이가 거의 없다고. 됐죠? 이는 이 위치에 존재하는 디엔에이 절편은 선도가닥. 그렇죠. 어, 긴 거는 선도가닥. 말 되겠네. 앞쪽은 지연가닥이어서 오카자키 절편을 만들고 나중에 연결을 합니다. 연결 효소에서. 그죠? 선도가닥은요, 어, 이런 게 없잖아. 그죠? 긴 거잖아. 긴 거. 그죠? 됐죠? 선도가닥은 쭉, 그죠? 뽑게 되잖아. 그죠? 지연가닥은요, 중간중간 프라이머 들어간 다음에 붙이고, 프라이머 다음에 붙이고 한 다음에 나중에 연결해야겠죠. 그죠? 됐죠? 근데 선도가닥은 쭉 가시면 되죠. 복제할 때. 그죠? 될까요? 연결 필요 없죠? 필요 없습니다. 쭉 갑니다. 아, 길게 쭉 가. 그래서 별 상관없다고. 별 상관없다고. 그리고 지금 돌연변이가 누구 문제였으니까? 연결해서의 문제였으니까. 그죠? 요쪽이 문제가 된 거죠. 됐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제가 답지 정확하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되겠죠? 그 다음에 문제 보시고, 되겠죠? 그 다음에 어, 그래프도 보시고. 괜찮겠죠? 그래프 쌤이 많이 더 난잡하게 했으니까 조금 지워드릴게요. 좀 지워드릴게요. 좀 지워드립니다. 됐죠? 잘 보시고 체크를 잘 하세요. 그죠? 보실 거는 일단 시간 보시고, 됐죠? 그 다음에 거리 보시고, 그죠? 됐죠? 방사선량 보시고, 시간에 따라서 앞쪽, 뒤쪽, 그죠? 여기 앞쪽, 뒤쪽 보시고, 가운데 확인한 차이 비교하시고, 됐죠? 될까요? 이공이이 이 학기 기말고사 서울과고 서술형 사 번 문제 풀이였습니다.